혹시 블럭컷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고객이 힙한 느낌 좋아한다고 하니까 최대치 내보려고 했죠.
아니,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티티비티 원장 한상아입니다. 우리 연서 고객님 오랜만에 만나 뵙는데요. 미디움 기장에서 뵀는데 이제는 거의 미디움 롱을 이제 향해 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무작정 기른 거예요? 아니면 중간에 손을 한 번씩 댄 거예요?
손을 한 번씩 대기는 됐었는데 가볍게 정리만 항상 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머리를 기를 예정이신 건가요?
계속 고민 중이긴 한데 약간 지금 기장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샴푸하고 나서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장 자체에 있어서 많이 건들진 않겠지만 밑에 막 뾰족뾰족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만 자연스럽게 조금 잘라내고 이제 레이어를 다시 한번 내고 질감도 한번 좀 내보도록 할게요. 사실 미디움 기장에서 이렇게까지 기르기 힘들었을 텐데.
그래서 맨날 묶고 다녔어요. 드라이하는 게 너무 애매한 거예요. 어떻게 해도 자꾸 뻗치고 이상한 거예요, 자꾸.
이 기장에서 묶으면 안 예쁘지 않아요?
이것보다 짧았을 때 좀 많이 묶고 이제 조금 길러졌으니까 그래도 풀고 다니고 싶어가지고.
사실 애매한 기장일수록 이 기장이 많이 마음에 안 들다고 하면은 제일 많이 묶고 다니는 기장 자체가 딱 이 기장인 것 같아요. 이제는 묶고 다니는 게 아니라 풀고 다닐 수 있게끔 층이 여기서부터 턱선까지 다 올라갈 거예요. 생각보다 되게 가볍거든요. 근데 말릴 때 훨씬 더 쉬울 거예요.
말리는 건 그냥 말리면 되나요?
그냥 막 털어서 말리면 되고 뒤에서 앞으로 쏟아서 말리면 훨씬 더 좋아요. 머리가 약간 반곱슬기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막 그냥 대충 말리면은 이리저리 막 뻗치니까 그런 것들만 조금 주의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아니 근데 머리숱 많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찾는 스타일이 딱 이런 느낌이긴 한 것 같아요. 제가 커트할 때 가장 힘듦을 많이 느끼는 게 머리숱 많은 사람들. 머리숱 없애려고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왜냐면은 잘라도 잘라도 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럼 되게 허무해요. 또 다시 자르고 또 다시 잘라서 고객님한테 물어봐요. 더 잘라도 되는지. 그럼 그 머리숱 많은 사람들은 더 잘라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머리는 디자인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 왜냐면 머리에서 주어지는 이미지가 거의 80에서 90% 차이가 나니다 보니까 이 화장하는 것보다 머리 스타일이 더 중요하다는 거. 근데 요즘에는 확실히 연예인들도 헤어스타일에 있어서 많이 열려있는 것 같아요. 무조건 예뻐 보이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고 연예인들도 여기저기서 하는 걸 보잖아요. 그러면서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런 느낌을 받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대중들도 좀 알아가는 것 같아요. 머리 전체적으로 볼륨이 올라가고 있는 거 느껴지세요? 일단 드라이를 하고 그러고 나서 봐드리도록 할게요. 물기 있는 상태에서 워터 타입 에센스를 좀 바르고 들어갈게요. 말리면서 뭔가 끝쪽 자체가 건조함이 느껴져요.
요즘에는 미디움 기장 자체가 트렌드이다 보니까 애매한 기장이 잘 어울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한테도 되게 한 번씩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이런 머리 스타일을. 너무 항상 노멀한 머리만 하다 보니까 층도 많이 내고 뭔가 분위기도 좀 달라질 수 있는 그 한 끗 차이를 좀 느껴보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질감 처리가 좀 들어갈 거예요.
뭔가 드라이 안 했는데도 옆에 볼륨이 이렇게 사니까 좋은 것 같아요.
예쁘죠? 괜찮아요? 고객님은 머리숱이 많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뜨는 부분들은 속 안에서 살짝은 눌러주셔야 돼요. 본인이 약간 멋지다고 생각해요? 약간 멋짐이 있어서.
아,
빼주세요. 머리 한번 만져보세요.
오!
가벼워요?
네.
이 머리는 예쁘게 머리 스타일을 뭔가 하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전체적으로 그냥 슬림하게 이렇게 안으로만 살짝만 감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이 윗부분 자체가 뜰 거예요. 사실 지금 드라이 안 했는데도 예쁘잖아요.
음.
근데 드라이 하면 조금 더 예뻐지니까 좀 더 트렌디하게 해볼게요. 이런 그루프 있으면은 앞머리 짧은 부분부터 긴 부분까지 전체적으로 다 가지고 와서 이 부분은 위로 올리지 말고 일자로 평평하게 이 부분 자체를 위로 들어서 말리게 되면은 볼륨이 엉뚱한 데가 살거든요. 이 부분을 옆에서 봐도 앞에서 봐도 평평할 수 있도록 좀 해주세요. 여기가 튀어나오면 안 예쁘거든요. 스타일링 완성이 되고 나서 너무 뚱뚱해지지 않게 살짝만 눌러주시면 돼요. 오늘 이렇게 힙한 헤어스타일로 해봤는데요. 똑같은 드라이를 하더라도 분위기가 좀 더 달라지니까 고객님도 집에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